되게 조그맣게 나오는데 화면에서는 컴퓨터로 옮기면 큰 건가?
되게 크게 나오지.
여기선 찍지 마. 아깝다 배터리. 부산에서 봐요. 뿅.
<laughs> 그럼 가는 길을 다 편집을 하자고? <laughs> 싹 다? 그냥 중간중간 찍을.
용산역에서 봐요.
이따 봐요.
뿅.
츄!
둘 다 달라.
지금 계산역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의 계획은 계산역으로 가서 부산역에서 부평으로 가서 부평에서 용산으로 가서 용산에서 부산역으로 가요. 부산으로 신혼여행을 가요. 코로나 때문에 원래는 해외를 가겠지만 우리는 부산으로 갑니다.
나랑 놀아.
네. 지금 여기가 어디죠?
너 계산역 아직도 계산역이야.
네, 아직도.
용산에서 만나요? 뿅.
<laughs>
지하철 진짜 오랜만에 탄다.
여기 어디예요?
부평인데 내리자마자 빵 냄새 나요.
맛있겠다, 빵.
이제 올 거예요. 9분이거든요.
9분이거든요. 창피해요?
아, 웃겨서요.
왜요?
앵무새세요? 9분이거든요.
9분인데 말이죠.
근데 왜 안 와? 10분 됐는데. 갔네. 좀 빨리 왔네.
이그 그럼 우리 언제 타요?
54분. 14분 거요.
오케이. 용산으로 왔습니다. 용산. 용산에서 이제 표를 사고 부산으로 가요. 자, 완전 망했어요. 지금 용산에서 바로 가는 게 없대. 그래서 지금 서울역으로 가서 다시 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서울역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개빡쳐.
빡치잖아.
안 빡쳐?
아니 해외면은 그러려니 하겠는데 지금 국내에서 이러니까 조금 당황스럽다. 한글 모르는 애들도 아니고.
<laughs> 아니 근데 용산에서 부산으로 가는 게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바로 나왔는데? 뭐 잘못 검색했나봐 우리가.
근데 그게
근데 바로 오네. 다행이네.
용산에서 서울역으로 갑니다. 서울역엔 이런 게 있네요. 몸은 가볍지만 너무 오래 걸린다는 거.
늦어. 이렇게 할 거였으면 그냥 들고 올라갔다 내려왔죠? 부산을 가는 걸 끊었어요. 요거를 끊었고 특실로. 그래서 이따가 특실을 어떻게 생겼나 한번 보여줄게요. 저희는 북촌 손만두에서 요거 시켰어요. 그래서 이거 먹고 여기에서 대기 타고 있다가 부산으로 가는 KTX 특실을 탑니다. 이거는 냉면이에요. 피냉면 매운맛. 이건 안 매운맛. 잘 먹겠습니다. 간식거리 샀어요.
아몬드 크림치즈. 이게 제일 맛있어요.
네. 요새는 자판기가 이렇게 나오네. 정말 신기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줬어? 저기 C 창 쪽이고 여기 창 쪽인데?
이거
그런가 봐.
근데 이게
약 3시간 정도 걸렸네요. 3시간. 벌써 어느새 밖은 밤이에요.
은행에서 먹어야 돼가지고.
사고 먹지를 못했어요. Welcome to 부산.
아이고, 부산이다.
막 그렇게 엄청 따뜻하진 않네.
내일 낮부터 풀린대.
부산은 그래도 서울보다 좀 더 따뜻하지 않아?
응, 맞아. 원래는 바로 저기 있는 건가?
아이고 추워. 왜 바람이 싹 불었는데? 자, 찾아보겠습니다.
뭐야?
지금 여기를 가야 돼요, 여기. 자, 지금부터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세요.
곧 9시면 여기도 문을 닫기 때문에 빨리 저녁을 대충 먹을 걸 사서 호텔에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아, 일단 차를 먼저 찾고 호텔 체크인을 하고 나올 거예요?
하기 전에 사갖고, 왜냐면 9시 넘으면 문 닫으니까.
사갖고 들어갈 거야? 오케이.
저기서 사보세요. 정 가운데. 이거 한번 해야죠.
네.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부산은 그래도 진짜 서울보다 조금 따뜻하다.
그러게. 안 춥다.
춥긴 추운데 서울보단 안 추워.
응.
조금 더 가서 오른쪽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가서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어?
아닌데요?
이거 뒤에인데, 아니야, 여기야.
저긴가 보다. 저기 레이.
저기로 가는 길이 있어?
저기 사이로.
졸라 무섭게 생겼어, 여기. 내가 먼저 갈게.
응.
아, 여긴가 봐.
아, 여기가 주차장인가 보다. 레이 저거 하얀 거 있고.
그런가 봐. 일단 도착을 했어요.
여기 그립토 좀 많네.
도착했습니다. 오, 좋아. 되게 크다. 생각보다 큰데? 차가?
앞에 유리가 진짜 크다. 레이.
그러니까, 생각보다 차가 크네. 차 자체가 크네. 여기는 롯데호텔이고요. 굉장히 직원들의 서비스가 좋아요. 되게 너무 깍듯이 해서 부담스러울 정도.
샴푸 냄새 나지 않아?
샴푸 무슨 향기 냄새가 나요. 자, 와, 이런 것도 있네. 클린존 방역 안심 객실이라고 돼 있어요.
이거 뽑는 건가?
뽑아봐. 뽑았다 빼는 거 아닐까? 열어봐.
안 열어봤구나.
<laughs>
하나 끼세요, 하나 좋게.
네.
좋은데?
좋은데?
오, 좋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따라따. 자, 기대하고 기대하던 고층의 view인데요.
냄새가 어때?
오,
오, view 좋은데.
View. 자, 이거 view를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조명을 꺼야 해요. 아, 이거네. 자, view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좋은데요. 밑에 차들이 이렇게 보여요. 자, 지금 여기는 부산의 서면에 롯데호텔 짐을 내려놓고 밖으로 나왔어요. 뭐를 좀 먹어볼까 했는데 지금 보면 다 닫았어. 역시 부산도 2.5단계 다 닫았어요. 다 닫아서 이게 와, 진짜 다 닫았다. 여기 서면인데.
아무튼 지금 그래서 포장을 할 수 있는 데를 찾아서 포장을 하고 다시 숙소를 들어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만 찍어야 될 것 같고 내일은 또 뭘 해야 될지 플랜을 짜서 잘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